실력 발휘 좀 해볼까요? 계란은 원래 잘 깨집니다. 오늘은 반숙입니다. 에이, 의리 있게 둘 다 반숙입니다. 어차피 비비면 다 똑같습니다. 이런 게 찐 참기름. 아까우니까 한 바퀴만. 짠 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오늘의 집밥, 간장 계란밥. 한 끼 정도는 함께하는 사이가 식구입니다. KCC건설, 스위첸.
때마침 비가 옵니다. 때마침 김치도 완전 쉬었네요. 꼬다리도 놓칠 수 없죠. 김치국물 한 국자, 내 취향 베이컨. 부침가루는 적당히. 여기에 우리 집 필살기 멸치액젓을 살짝. 기름 넉넉히 하고 얇게 구워주다가 자, 뒤집습니다. 에헤. 오늘의 집밥 김치전. 한 끼 정도는 함께하는 사이가 식구입니다. KCC건설 스위첸.
힘나는 수육이 좋겠습니다. 난이도가 있지만 도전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수육은 냄새만 잡아도 성공입니다. 자, 넣으라는 건 다 넣었고 지금부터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궁금해도 절대 열면 안 됩니다. 절대. 오늘의 집밥 돼지 수육 구이.
한 끼 정도는 함께하는 사이가 식구입니다. KCC건설 스위첸. 딸이 팅팅 부었습니다. 떡도 팅팅 잘 불었습니다. 팔팔 끓는 물에 고추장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쓰린 속을 달래줄 파와 어묵도 잔뜩 넣어줍니다. 인생의 매운맛은 더 매운맛으로 잊는 법이죠. 오늘의 집밥 매운 떡볶이. 한 끼 정도는 함께하는 사이가 식구입니다. KCC건설 스위첸.
오늘입니다. 미역을 불립니다. 생각보다 양이 많아져도 괜찮습니다. 두고두고 먹죠 뭐. 불린 미역을 들기름으로 볶습니다. 구수한 황태도 함께 넣어 뽀얀 국물이 우러날 때까지 바글바글 끓입니다. 간장은 진간장이 더 진한 거겠죠? 온 집안에 생일 축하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오늘의 집밥 황태 미역국. 한 끼 정도는 함께하는 사이가 식구입니다. KCC건설 스위첸.